안녕하세요. 소달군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해마다 하는 어, 성탄 트리 점등식에 나왔습니다. 음. 잘 들려요? 잘 들립니까? 음. <laughs> 아, 일등 상여. 아, <laughs> 아, 뭐 어떤 걸 드려죠? <laughs> 지금 산청교회, 산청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아마 이쪽으로 올 모양입니다. 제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아까 네 시 반쯤에 도착해가지고 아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저쪽 산청, 산청교회 거기서 이제 예배를 간단하게 마치고 이쪽으로 다 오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불도 안 켰고요. 음, 아무래도 점등식이니까 딱 행사 진행하다가 점등식을 할 것 같습니다. 아까 테스트 하는 거는 봤습니다. 어, 저쪽에는 지금 이거 설치하시는 분들 <laughs> 설치하시는 분들이 어, 지금 대기하고 계십니다. 혹시 안 되면은 어, 간판 하시는 분들이 또 손을 보시겠죠. 이렇게 해서 한 일월, 십이월 말이나 일월 중순까지 이게 계속 켜지게 됩니다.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안 들어와서 조금 아쉽네요. 조금 있으면 어두우실 건데.
마이크를 저번에 구매해가지고 어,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꼭 필수인 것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소, 소망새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어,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핸드폰을 보호해, 보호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마이크를 이 우산 쪽에 갖다 대면은 비소리가, 비소리가 아마 선명하게 들릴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어, 방금 잠깐 켰네요. 아, 지금 우산 씌우고 있습니다. 일단 사람들 오기 전까지 어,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텐트 안에. 아홉 시 한 사십, 아, 다섯 시 사십 분 정도에 또 저는 어, 어, 교회 버스 운행 때문에 아마 길게는 못 찍을 것 같습니다. 다섯 시 사십 분 되면 여기서 출발해서 또 교회에서 다섯, 다섯 시 오십 분에 또 출발을 해야 되니까요.
멀리서 한번 또 비춰보겠습니다. 멀리서. 불이 들어와야 예쁜데 아직 불이 안 들어와서 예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열면 돼, 열면 돼.
음. 김장은 어머니가 오늘 또 좀 이 차로 했습니다. 어제 일 차로 했고 아마 오늘 오후에 이 차로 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어 처음에 제일 처음 설치했을 때는 이게 정말 초라했었습니다. 어 그때 돈도 좀 얼마 안 들이고, 그런데 이제 그 다음 해부터는 이게 좀 커졌어요. 진짜 초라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후원도 좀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십만 원 후원했으니까 작은, 작게 후원한 건 아니죠. 그 당시 제가 나무를 팔아가지고 어, 돈이 생겨가지고 이거 설치하는데 그때 그래도 이십만 원 후원했습니다. <laughs> 어, 그 이후로 이렇게 좀 커졌어요. 처음에는 정말 초라했었습니다. 어, 산청으로 들어오는 길하고 어, 진주로 빠져나가는 길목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이 주변은 조금 이상해요. 어, 맞은편에 커피숍도 있고 또 저쪽에는 모텔도 있고요. 이쪽으로 또 모텔이 두 개 있어요. 연속으로. 여기는 산청의 신도시라고 보면 됩니다. 이 읍, 산청 읍이지만 약간 벗어난 신도시. 그래서 모텔, 뭐 축협, 어, 사무실. 누가 들어왔나요? 댓글 피가기, 댓글 삭제, 차단하기, 취소. 이게 떴네요. 음. 동네 이 모텔만 들어서 가지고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불이 들어와야 멋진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아, 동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노래방에 아까 노래 잘하시던데요. 일 년 만에 노래방을 가셨다고요. 그래도 차에서 노래를 많이 들으시니까 노래를 많이 아시고 어, 감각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금방 어두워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청에 어, 여기 기독교연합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아, 지금 빨리 오셔가지고 여기 빨리 불이 켜져야 되는데 조금 늦네요. 저도 교회 가서 또 버스 운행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빨리 끝내고 가야 되는데 지금 산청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건데 지금 너무 늦어요. 아, 이거 빨리 찍고 가야 되는데 큰일이네요. 앞에를 삼각대를 길게 하고 뒤에를 낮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꼭대기까지, 꼭대기까지 쭉 나올 것 같습니다. 삼각대를 제가 조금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들고는 못 찍어요. 너무 힘들어서. <laughs> 아, 발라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감사해요, 발라더님. 아, 빨리 점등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이 안 오고 있습니다. 어, 산청교회에서 예배를 지금 현재 드리고 있고요. 여기 빨리 와야 되는데. 아, 여기 산청인데요. 어, 산청군 기독교연합회에서 하는 어, 지금 성탄 트리 점등식 오늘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계속 어, 성탄 트리를 밝히게 될 겁니다. 아마 일월 중순까지나, 어, 보통 보니까 일월 중순까지는 이걸 캐더라고요. 설날 전까지 보통. 이거 처음, 이게 처음 생겼을 때, 아, 제가 또 후원도 좀 했고 나름대로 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열악, 처음에 열악하게 만들다가 이제 좀 그래도 볼만하게, 어, 자, 잘 만들어서 계속 이, 이걸 밝힙니다. 그때 처음에 다른 데 설치를 했었는데 제가 막, 어, 땅 나라시도 하고 삽질도 하고 그때 고생을 좀 했었어요. <laughs> 처음 설치됐을 때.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 제가 이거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어, 길어도 십오 분. 저도 교회 가서 어, 또 버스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유있게는 십 분이고 길어, 길어봐야 십오 분 밖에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빨리 점등은 해야 되는데 아, 큰일이네요. 까딱하면은 어, 점등하는 모습도 못 보여드리고 제가 방송을 꺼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야기해서 지금 좀 캐달라고 이야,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진짜 점등하는 걸 못 찍을 수도가 있으니까요. 어, 동동구 동생 어서와, 반가워. 선배님 한 번만 캐주면 안 돼? 나 이거 한번 찍, 찍어보지도 못하고 가, 가게 생겼다. 예. 아, 캐주, 캐주십니다 지금. 제가 또 제 고향 선배고 해서 제가 잠시 캐달라고 했더니 또 캐주시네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예쁩니까? 아, 제가 제 눈에 보이는 색상하고 화면에 보이는 색상하고 조금 틀리네요. 어, 밑에는 밝은 어, 엘이디, 엘이디 색상인데 밑에 부분 둥근, 둥근 부분 가까이 가서 한번 볼게요. 다시 이 위치에 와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위, 밑에 조금만 찍고 해. 아, 밑에 실제 색상은 요런 색입니다.
이렇게도 이렇게 <laughs> 이걸 바로 켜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껐습니다. <laughs> 예. 지금 이제 올라오신다 그러네요. 어, 산청군의 각 교회에서 오시는 분들 삼십삼 분, 삼십삼 분, 한 칠 분 남았네요. 제가, 어, 찍을 수 있는 시간은. 아, 저도 교회에 가서 버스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버스 운행이 끝나고 나서는 또 찬양 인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이거 찍고 싶다고 계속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오, 차로 갔다. 와, 차 멋지게 운전한다. 여차하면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시간이 촉박해서. 자꾸 이상한 게 뜨네요. 댓글 피가기, 댓글 삭제, 차단하기, 취소. 뭐 이런 게 자꾸 뜨죠. 어. 이거 뭐야? 새로운 댓글. 아, 땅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어머니 전화 왔네 또. 아, 지금 비 많이 오고 있어요. 아, 어둡다. 어두워지고 있네요.
어, 어. 어, 너 이거 단체는 좀
예, 비 오, 많이 오고 있습니다. 비소리 들려줄게요. 우산에 부딪히는 비소리. 어, 잡동사니 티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사람들 오고 계십니다. 아, 아, 예, 여기 산청입니다. 아, 제 사는 동네 산청, 산청읍입니다. 산청읍이요. 빨리 좀 캐라, 빨리 좀. <laughs> 아, 스카이 그래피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예, 산청 맞습니다. 산청. 예, 사람들이 속속 참여하고 계십니다. 제 아내하고 은혜, 그 다음에 큰애는 어, 차에 들어가 있고요. 아, 이거 빨리 캐야 되는데. <laughs> 텐트 앞으로 많은 분들이 집결하고 계십니다. 어, 봉고차들도 서고 있고 속속들이 입장하고 계시네요. 다섯 시 삼십팔 분. 아, 제가 이거 찍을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예, 함양 밑에 산청 맞아요. 예, 함양 산청이라고 보통 많이 이야기들 하십니다. 운해님, 아, 운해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전라도 분들이 좀 많이 살아요, 산청에. 함양 산청에는 전라도 분들이 많이, 많이 사세요. 어, 이웃 동네 남원하고 가깝기 때문에, 어, 전라도 분들이 시집도 많이 오십니다. 시집도. 음, 저쪽에 온양말씨하고 비슷하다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부산에 놀러 가니까 부산에서 어울렸던 친구들이 온양말씨하고 비슷하다 그래요. 온양, 온양은 온양인지 언양인지, 어, 울산, 울산 쪽에 말하는 것 같은데.
아, 아, 여기서 촬영이 가능합니까?
안녕하세요. 여기서 잘, 잘 나오네요, 지금.
아, 그런가요?
방금 각설이 목사님, 각설이 목사, 조한우 목사라고, 아, 그분이 저, 저 옆에 와서 이야기하고 갔습니다. 각설이 목사 조한우. 아, 저분이 연합회장할 때 제가 참 도와주고 했는데 <laughs> 지금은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 옛날엔 잘 지냈는데 옛날 같으면 아이고 목사님 반갑습니다 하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빨리 좀, 빨리 불 좀 켜자. 불, 불 안 캐, 불 안 캐면 집에 갈 수밖에 없네요, 제가. <laughs> 아까 또 찍어둔 게 있으니까요. 여기서 제가 불 켜는 걸 몰라가지고, 아, 불 켜는 걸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켜는지. 캡니다! 아싸! <laughs> 교회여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네. <laughs> 제가 한 바퀴 돌아보고요. 아, 저도 교회 버스 운행 때문에 더 이상 지체를 못하니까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뺑 돌아볼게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써 있습니다. 이게 끝인가 봐요. 끝인데요, 이게 보니까 막 촬영하고. 평화.
제가 불을 켤 줄 몰라서 어, 촬영 도중에 그 불 켜는 거 몰라 처음부터 켰어야 되는데 또 처음부터 불을 켜면 배터리 소모가 많아서 어, 섣불리 못 켰습니다. 또 교회 가서 또, 또 촬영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쪽 사람들 없는 곳에서 찍으면 더 멋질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어, 일월 중순까지 일월 중순까지 설날 끝날 때까지 아마 이게 점등이 될 겁니다. 설날 끝날 때까지. 아, 미니타퍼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멘. 미니타퍼님, 어, 다행히 이걸 또 보셔서 다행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여기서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아, 저도 지금 교회 버스 운행하러 급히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어, 우리 들어오신, 어, 같은 유튜버, 그리고, 어, 예, 전부 다 유튜버죠. 우리 소달구지님 빼고 전부 우리 유튜버네요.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들어오셔서, 어, 와주셔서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송 끌게요.